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저희는 미스터트롯 장민호님에 대한 종합 뉴스를 가장 빠르게 전하는 채널입니다. 지금은 오늘의 소식입니다. 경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서울대병원의 측근으로부터 얻게 된 단독 소식통에 따라 얼마 전에 장민호의 매니저가 건강을 검진하러 병원에 갔는데 장민호도 같이 가고 아주 충격적인 일이 발생했다는 소식을 전해졌습니다. 구체적으로 그날의 매니저에게 주사를 맞아준 간호사는 수습생이었습니다. 그녀가 어떻게 맞을지 몰라서 매니저가 많이 피가 났습니다. 또한 그녀는 계속 주사바늘을 매니저의 손에 찌르고 뽑았습니다. 이때 수간호사가 들어가서 그런 상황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바로 저 수습을 비난했습니다. 저 수습은 눈물나고 수간호사의 동작을 관찰하기 위해 한편에서 섰습니다. 긴장한 분위기를 풀기 위해 장민호가 그녀에게 수습생이라서 실수를 하는 것도 정상이고 너무 걱정 안 해도 된다고 저 수습에게 위로했습니다. 분위기를 완화시키기 위해 장민호는 또한 이 친구는 아주 잘 견딜 수 있거든이라고 하며 매니저의 어깨를 두드리고 장난쳤습니다. 어쩌다가 장민호의 말에 저 수습은 당장 눈물 펑펑 내리고 눈물바다가 빠르게 되었습니다. 그는 장민호를 죄송한다고 하며 잘하기 위해 꼭 노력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장민호의 다른 사람에게 배려심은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최신 정보를 계속 업데이트할 것입니다. 이어서 다른 소식입니다. 가수 장민호가 영탁이 만든 신곡 익십 안익십 라이브 무대를 최초 공개했다. 장민호는 지난해 7월 9일에 방송된 TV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에서 서울에 사는 시청자의 신청으로 익십 안익십 무대를 선보였다. 시청자는 통화에서 신청곡을 부를 가수에 대한 힌트로 눈웃음과 사슴을 제시했다. 그동안 사슴 미소로 많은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한 장민호가 그 주인공이었다. 시청자는 장민호가 부를 곡으로 영탁씨가 만들어주신 곡 있잖나라며 익십 안익십을 제안했다. 장민호와 영탁은 녹화 2주 전 공개된 신곡인 익십 안익십이 노래방 기계에 등록돼 있지 않을 거라며 걱정했지만 다행히 노래방 기계에서 익십 안익십을 찾을 수 있었다. 저 오늘 처음 부르는 거고 심지어 노래방 기계로 처음 부른다는 장민호는 프로듀서 영탁의 피처링으로 익십 안익십을 불렀다. 영탁이 작사한 유쾌한 가사와 장민호의 구성진 목소리, 가사와 어울리는 춤이 어우러져 흥겨운 무대가 연출됐다. 장민호는 내 톡 왜 씹어 읽은 거 다 아는데 씹어란 후렴구에서 손가락으로 가위질을 하는 듯한 동작을 해 눈길을 끌었다. 장민호는 최초 공개한 익십 안익십 라이브 무대로 91점을 받았다.
이로써 2라운드 신청곡 대결은 미스터트롯 톱7의 승리로 마무리됐다. 한편 일십 아닉십이 발매한 지 1년 넘게 되었는데 현재까지 장민호는 신곡이 아직 출시하지 않아서 팬들이 매우 기다리고 있다. 오늘의 소식이 여기까지입니다. 좋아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람까지 누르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 또 봐요.